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BJ크라퍼입니다. 네, 오늘은요, 오랜만에 제가 또 했기 때문에 멀티신을 제가 한지는 얼마 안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랜만에 멀티신 해볼까 하는데요. 네. 자, 오늘은 여러분, 카텔리나,
뛰어봐. 움직이는 걸 쏘는 게 더 재밌으니까.
잠깐만요. 방 다른 거 할게요, 여러분. 오늘 제드편을 할 겁니다. 제드편. 제가 제드는 안 써봐도,
아무도 그림자를 피할 수 없다.
네. 근데 제가 제드 그렇게 잘 쓰지 않습니다. 네, 그렇게 잘 쓰는 거 아니고요. 한번 제가 근접은 카텔리나밖에 안 써봤는데, 제가 이제 한번 근접은 제드를 진짜 처음 쓰는 겁니다. 제드를 처음 써보는 거기 때문에, 네, 애들이 왜 이렇게 안 들어오냐? 아, 여러분 방 다른 거 들어갈게요. 아, 왜 이렇게 안 들어가지? 이게 지금 아직 점심 좀 돼가지고,
아무도 그림자를 피할 수 없다.
네, 지금 점심쯤 돼가지고 사람들이 별로 없을 거예요. 어? 아, 한 명 서포터 해야지. 아, 어쨌든. 네, 제가 제드는 진짜 처음 해보고요. 그렇게 잘하는 것도 아닙니다. 멀티실 말이 끊어가가지고, 어쨌든 블리츠랭크 편 할 때, 뭐 아주 장난 아니었는데. 여러분 소리 좀 줄일게요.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진짜 이거 자꾸 방송이 진행이 안 되네. 아, 제드. 우와, 마스터이. 아, 아깝다. 여러분, 제가 방송 마치겠습니다. 제가 멈출게요. 이게 시작되려 좀 기다리신 좀 불편하시니까 잠깐 방송을 멈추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여러분 드디어 다 모았고요. 네, 드디어 원세신 해보군요. <clears throat> 아, 일단 먼저 상대편이 뭐뭐인지 봐야 되는데.
환영합니다.
상대편은 다 일반 몬스터네요. 이 판은 우리가 이길 수도 있는데. 네, 첫번 도라에당 검 사주고요. 아, 이게 상대편이 베인이랑 카텔리나랑 제드. 아, 우리 팀은 알리사랑 아리랑 제드네요. 진짜 제드는 처음 써봅니다, 여러분. 그리고 네, 1kill 했고요. 시작하자마자. 야, 재밌네요. 제드가 근접전이어가지고 이게 네, 겁먹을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제드 그냥 몸빵입니다. 알리스타도 그냥 깬 스킬빨이고. 제드 맞네요. 나의 적, 나의 강적. 알리스타, 패싸라. 아씨. 아, 조준 잘못했습니다. 이게 풀창 던지는 게 조준이 어렵대요. 네, 이 제드는 죽었고요, 여러분. 아, 피했네요. 잠깐만, 저기 어디서 도망가려고. 아, 피했네요. 네, 이걸로 어그로 끄는 겁니다. 이러면 무조건 오게 돼 있어요. 아, 여러분, 일단 튀는 게 정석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망했네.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 도와줘. 아, 좋았어. 좋았어, 난 죽었어. 아. 아. 망했다. 아, 내가 시작하자마자 1kill 당하다니. 아, 여러분, 그래도 제가 시작하자마자 1kill 당한 건 아주 기적이었습니다. 건드지마. 오! 오! 글씨 색깔도 바꾸네, 이제는. 오, 이제 이런 것도 되나? 이거, 여러분, 이거 멀티신데 새로운 캐릭터 나왔는데, 레네톤이라고 새로운 캐릭터 나오시는 분들은 아시겠걸요? 레네톤이라는 얘가 새로 나왔습니다. 아, 근데 걔가 완전 중거리거든요? 아, 여러분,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아이고, 이따 튀는 게 좋겠고요. 카셀리나가 완전 공격성이어가지고, 이게 돌격하기가 좀 애매합니다. 좋았어. 좋았어. 너 우리한테 걸렸어. 아. 어? 응? 얘가 저절로 와줬네? 여기서 귀환하고요. 여기서 앞에 당당하게 귀환을 하겠습니다. 이거 그대로 사주고 남은 돈으로 뭐 그냥 상관없 사줘. 네, 지금 제가 그나마 킬을 많이 했네요. 점수를 많이 제가 지금 4점이거든요. 그나마 킬을 많이 했고, 위에 보시면 킬 수가 제가 1kill 했고, 죽은 게 1kill, minion 죽인 수가 3kill. minion 수는 킬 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네, 얘는 걸렸어요. 아, 빠세, 빠세, 빠세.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카테리나도 순간이동 기술이 있는데, 아, 잠깐만요. 이거 네, 부시고 가죠. 일단은 애들이 올드딱 귀환했기 때문에 아리는 지금 아마도 공격받고 있을 거예요. 저는 단검을 안 삽니다. 저는 그레이보즈 할 때는 상대방 한 명 나갔네요. 저는 그레이보즈 할 때만 이렇게만 단검만 쓰지. 이럴 때는 전 단검을 안 쓰고요. 제가 지금 레벨 4네요. 알리사라는 사람, 한 사람분이랑 레벨 똑같아요. 네, 킬했고요. 네, 도망칩시다. 네, 이렇게 스킬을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네, 포탑은 제가 부시겠습니다. 네, 부셨고요. 내 거야. 일단 강제 일단은 아, 잠깐만요. 잠깐만. 이러시면 안 되죠. 나이스, 나이스. 오! 오! 피 9 남았어! 피 9 남았어! 오! 오, 퍽! 옆에 우리 아빠가 지금 미쳤습니다. 아, 여러분, 이것도 가만히 있으면 피가 차기 때문에 너무 멀리 왔다 싶으면 그냥 가만히 있어 기다리시면 돼요. 굳이 그렇게 귀환, 너무 멀리 왔다 그럼 귀환하시고 가까이 있으면 뭐. 잠깐만. 카테리나 분이 이렇게 신기한데? 지금 우리 팀은 한 명도 안 나갔어요. 네, 알리스 체력 발로 관리하네요. 이렇게 순간이동 써주고요. 그러면 애가 혼란해서 다시 오게 됐습니다. 이럴 때 패턴 써줍니다. 그렇지, 이렇게. 이럴 때 점수 먹어주고요. 써줍니다. 이걸 아주 멋지게 써주고요. 빵. 네, 한 방 먹었죠. 빵. 날리사가 회복기술이 있어가지고 제가 지금 회복키를 먹었습니다. 아, 나, 아! 카텔 레벨 몇이야? 레벨 5고 내가 레벨 6. 우리 팀 참 친절하네. 레벨 딱딱딱 다. 뭐야? 아, 이거 포탑 우리가 이겨갔네요, 여러분. 아, 제드가 이렇게 좋은 캐릭터인 건 몰랐습니다. 아, 그리고 멀티신 추가 업데이트 할 때 이거 채팅창에도 생겼으면 좋겠고, 기술, 순간이동 막 점멸, 청동 그런 거 나왔으면 좋겠다.
<laughs> 네, 애 약 올리는 방법이 <laughs> 이렇게 있습니다, 여러분. 네, 이렇게 애를 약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이제 마나 좀 이게 많이 있어가지고 네, 가만히 있다 보면 여기 위에 보시면 마나가 차요. 네, 조금씩 찹니다. 굳이 안 가셔도 됩니다. 가만히 있으면 차요. 이게 제드가 좋은 점이, 잠깐만. 이게 어디서 개수작이야. 퍽. 이렇게 쓸 수도 있고요. 이게 그냥 미끼용으로 던져보는 거죠, 여러분. 베인이 여기 딱하니 있네요. Thank you. 아이고, 레벨 7. 네, 여러분. 제가 아주 재밌는 걸 보여드릴 겁니다. 네, 여기다 던져놓고요. 써주고, 써주고, 앞으로 가서 때려줍니다. 젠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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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 죄송, 죄송. 아! 아, 나 잠깐만, 나 처형당한 건가? 뭐, 어쨌든. 무한의 말고, 제가 3일치 사십시다. 지금은 제가 체력이 좀 약해가지고, 여러분. 제가 체력이 좀 약합니다. 그래서 도란의 검 사주고. 아, 카텔리나 죽일 수 있었네. 아깝군요. 아, 네, 이제 400골드가 다 찼네요. 사냥감 마추트를 사주고요. 네, 여러분, 여기서 한번 끊고 가겠습니다, 여러분.